십오 그럼 이거 얇은 놈?
튀김이?
내가 어디 십오 그럼 이거 얇은 놈 삼만 오천 원. 이게 좀 싸. 삼만 원. 조금만 사면 돼. 이, 이, 이 아픈.
천 원짜리 몇 개 가졌다는
이게 하루 몇 개 썼냐고. 이틀.
안 갔어 그리고 가. 안 가, 이제 안 돼도.
<laughs> 가신다던데?
아, 아니요. 오늘은 먹을 약산이라고 그렇게 전부지다 나갔다 왔지?
음, 야, 무슨 약 드시는데요?
어, 약, 혈압약보다 그런 거 먹고 떨어졌잖아.
아, 혈압약?
어.
카페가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 여기서 카페 하면 되겠네.
아니, 근데 여기가 진짜로 보리가 특산물이래요.
응. 아, 무슨?
보리, 보리.
보리?
어.
오. 아, 그래서 와, 오다 보니까 그 저기 뭐지? 파란 그 숨겨져 있는 게 그게 다 보리구나.
맞아요.
I was wrong to say I wouldn't change a thing, 'cause in the story of our lives, the best of times through color glass.
I was wrong to say I wouldn't change a thing, 'cause
참 기대 안 했, 안 했는데.
대박. 그러니까.
괜찮은데요?
그쵸?
예.
죽지 않을 맛인 것 같아요.
맛있습니다.
다행이다.
아, 바람만 안 불면 최고인데.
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
약간 그 현재 여기잖아요. 금속 철판으로 된 이제
아, 그래요? 어디 갔어요?
여기 제가.